네, 안녕하세요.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 먼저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태닝은 왜 하는 거죠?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하는 태닝을 추천하는 이유. 자, 먼저 근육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피부톤 정리, 균일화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 세 번째는 건강미, 건강하고 활동적인 이미지를 형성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선탠크림을 얼굴을 먼저 발라줍니다. 이마, 볼, 턱까지. 그 다음에 선탠크림을 어깨부터, 그 다음에 가슴, 어깨 이렇게 쭉 발라줍니다. 그래서 근육을 표현하고 태닝을 하는 이유는 피부톤 정리, 그 다음에 건강한 육체미를 위해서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태닝을 강력하게 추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피부를 어둡게 해서 피부톤과 잡티를 시각적으로 균일하게 만들어줍니다. 최고예요. 그래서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태닝을 추천하는 강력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꿀팁이에요. 지금까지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이었습니다.